어떤 얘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지 몰라서, 여러 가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편의점 아르바이트. 두 번째, 편의점 경영주. 세 번째, 편의점 배송기사. 쌀, 물, 술, 담배, 음료수, 과자, 라면 이런 거. 네 번째, 편의점 배송기사. 우유, 아이스크림, 무슨 삼각김밥, 도시락, 샌드위치, 햄버거. 네 번째죠. 예, 네 개 다. 저는 그 네 가지 직업을 다 해본 사람입니다. 편의점 아르바이트생도 해봤고, 또 편의점 경영주, 또 해봤고, 점장이 아니고 경영주죠. 예, 저는 점장이 아니고 경영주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편의점 배송기사, 이제 신선식품, 저온, 그런 거. 그다음에 이제 편의점 배송기사, 상온, 그런 것들 다 해본 사람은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. 아마. 예. 그리고 편의점을 GS도 해보고 IGA도 해보고, 배송은 GS도 해보고 CU도 해보고, 여러 가지 이제 편의점에 대해서 전반적인, 거기다가 또 다섯 번째 또 있죠, 하나 더. 편의점 슈퍼 물류센터도 해봤죠. 예, 물건을 갖다 주는 거. 그러니까 편의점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죠. 예, 그 생태계를 다 알고 있죠. 편의점이 어떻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가, 그런 것들 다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, 편의점은 아마 절대 없어지지 않을 직업이고요. 예, 그 점포고요. 미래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가게이라고, 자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한번 이제 그 산업, 편의점 산업을 경험을 해봤는데, 투자 가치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. 제가 오늘 이 5가지 중에 가장 재밌었던 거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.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걸 얘기를 할 거예요. 제가 왜냐면은 하루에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쭉 그냥 아주 그냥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편의점 알바생들 있지 않습니까? 편의점 알바생들. 참 애매해요. 예. 뽑자니 돈 아깝고 안 뽑자니 내가 잠을 못 자고 그거예요. 경영주 입장에서는 뽑으면은 돈 아깝고 안 뽑으면은 잠을 못 자고 피곤하니까는 어쩔 수 없이 뽑아야 되긴 뽑아야 되는데, 그냥 너무 급해서 뽑으면은 하여튼 별의별 일들이 많이 생기죠. 알바생을 잘못 뽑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. 첫 번째, CCTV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. <laughs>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편의점 알바생들이 전문가들이에요. 재고가 안 맞죠. 예. 그 말인즉슨 내부에 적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알바생들이 이제 이것저것 많이 이제 배도 고프고 하니까 이제 무전 취식을 하는 거죠. 예.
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예. 편의점 아르바이트생들이 무전 취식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. CCTV 다 돌려봐도 안 걸려요. 절대 안 걸리는 방법이 있어요. 예. 그건 제가 경영주도 해보고 편의점을 해봤기 때문에, 편의점 아르바이트생도 해봤기 때문에 그거는 간단합니다. 예. 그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고요. 예, 무전 취식 가능합니다. 예. 모든 종류가 다 가능합니다. 예. 과자, 라면, 뭐 빵, 뭐부터 시작해서 음료수, 맥주, 소주 뭐 다 가능합니다. 예, 무전 취식. 두 번째, 아는 친구한테 상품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건 범법이라서 이제 말씀을 못 드리겠네. 아, 완전 범법인데 이거는. 알려주면 또 똑같이 따라할 거 아니에요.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저기 경영주 분들께서 좀 많이 유념을 하셔야 돼요. 친구들한테 상품 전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. 예. 그거 자세한 거는 말씀드리면은 이 유튜브 동영상 보고 따라할 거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방지 차원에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르바이트생을 잘, 돈도 가져가죠. 예. 예전에는 상품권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뭐 요즘 보니까 상품권 안 파는 그런 점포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현금을 가져가기도 하고, 현금은 뭐 이제 경영주분들께서 관리를 많이 하시니까, 그러니까 경영주가 관리할 게 현금, 상품권, 담배, 재고를 다 <laughs> 관리하는 게 경영주잖아요. 예. 별의별 걸 다 가져가요, 알바생들이. 그래서 뭐 이제 재고 조사해 보면은 뭐 몇십만 원 뭐 그렇게 이제 없어지면은 월급에서 정산금에서 까잖아요. 그러면 이제 속 아프죠. 누가 가져가는지 도통 모르니까. 손님이 가져갔는지 알바생이 가져갔는지 이거는 뭐 어떻게 찾을 수가 없죠. 그 CCTV 다 돌려봐도 그걸 뭐 알아내더라도 그걸 어떻게 할 거예요. 예. 그러니까는 그걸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. 예.
그건 이제 경영하시다면서 노하우가 생기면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갈 수 있는 게 있는데, 그런 상황이고, 알바생들이 그래서 저는 그 방지하는 방법이 뭐냐면은, 저도 같이 일을 했었거든요. 경영주도 같이 일을 하는 거죠. 시간대 타이머 하나 정해가지고 뭐 밤에 한다든지 뭐 낮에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경영할 때 폐기는 제가 다 먹어버려요. <laughs> 폐기는 제가 다 먹어버리고 이제 폐기 더 이상 못 먹는 것들은 이제 갖다 버리죠. 음식물 이제 처리하는 거죠. 예. 싹 다 버리는 거죠. 예. 그러면 이제 알바생들이 이제 오면은 폐기 찍고 폐기 이제 경영주는 먹으라고 하는데, 그 왜 다른 과자 같은 것들을 이제 무전 취식하게 되냐면은 알바생들이 폐기가 지겨워요. 도시락, 샌드위치, 햄버거, 뭐 삼각김밥 입이 짧아서, 그리고 또 이제 그 유통 기한이 지난 식품이니까 맛이 떨어지거든요. 신선할 때보다 좀 많이 한 2, 3일 지나 버리니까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. 밥도 딱딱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안 먹죠. 그걸 이제 잘 맛있게 해 먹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 이제 얘기하시면 되는 것 같고, 저는 알고 있지만 뭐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만. 알바생들이 그거 먹어보면 맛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제 폐기가 나와도 안 먹어요. 그리고 안 먹는 애들은, 원래 안 먹는 애들은 안 먹죠. 여자애들은 잘 안 먹죠. 근데 남자애들은 그것도 먹는, 20대 애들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? 얼마나 또 잘 먹습니까? 그런 것도 먹어요 다. 근데 이제 그런 거 먹고 이제 입이 좀 까탈스러운 애들은 이제 자기 돈 내고 사 먹죠. 예, 그렇게 하도록 유도를 해야 돼요. 도시락도 지 배고프면은 이제 폐기 시간이 안 지났는데 자기가 돈 주고 사 먹는 애들도 있어요. 좀 착한 애들은. 근데 이제 유통기한이 안 지났는데도 그냥 폐기 찍고 먹는 애들도 있고, 그냥 배고프니까 그냥 폐기 찍고 먹는 거예요. 뭐 어차피 뭐 사장이 알아서 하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어차피 그것도 어찌 보면은 잘못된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. 경영주가 이제 경영을 하실 때 알바생들도 손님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손님 중에 한 분이 와서 내 시간대를 대신 파트타임에서 이제 돈 벌어 가신다. 대신에 이제 그 사람을 이용해서 매출을 올리려고 하는 노력도 있어야 돼요. 예.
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고, 뭐 그거는 이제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. 사람 관리하는 게 제일 어렵죠. 예. 이런 애들도 있고 저런 애들도 있고 막 친구들 남자친구 데리고 오는 애들도 있고 여자친구 데리고 오는 애들도 있고 자기 가족들 데리고 오는 친구도 있고. 왜냐면은 손님이 없으면은 심심하니까 이제 전화로 하다가 전화도 안 되면 야 전화하다가 야 내 나 알바하는데 여기 손님으로 그냥 한번 와가지고 나랑 놀자, 뭐 아니면 무슨 뭐 얘기나 하자, 뭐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럼 이제 경영주가 오케이 하면은 완전 거기서 이제 잔치하는 거죠. 친구들 잔치하는 거죠. 왜냐면은 뭐 경영주가 오케이 했으니까 뭐 별말 없으니까는 뭐 친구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편의점에 노는 거죠. 뭐 먹고 싶은 거 다 대신에 사 먹어야 되겠죠. 대신에 이제 마음 편하게 먹을 수가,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친구들이랑 놀면서 먹을 수가 있는 거죠. 왜냐면은 그 편의점 안에서 이제 떠들고 놀기가 쉽지가 않은데 뭐 경영주도 오케이 했고 뭐 알바생 저기 이제 계산하시는 분도 내 친구니까 편의점이 뭐 천국이죠. 예, 그냥 와서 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맛있는 거 배고프면 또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그렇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뭐 그러다 보면은 이제 남자애들끼리 있으면은 남자애들끼리 모여가지고 또 여자애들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이제 손님이 북적북적 하니까 또 여기 뭐 장사가 잘 되나 보다 하면서 뭐 북적북적북적 사람이 많아야지 또 이제 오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어쨌든 간에 편의점은 사람의 시선을 많이 이제 끌어들여야지만 이제 점포에 오게끔 하는 게 목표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일주일에 한 번 오게 하든 매일 하루에 한 번 오게 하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오게 하든 어쨌든 간에 편의점으로 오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건데, 왜냐면 한 개를 사가든 두 개를 사가든 어쨌든 간에 점포 오면은 그 사람한테 잘 보여야 <laughs> 되는 거잖아요. 그래야지 이 사람이 다른 데서 살 걸 여기서 사는 거잖아요. 예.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편의점 경영을 할 때 손님 오시면은 이제 잘해드렸죠. 예, 잘해드려. 아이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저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아무 말 없이 그냥 계산만을 좋아하시는, 왜냐면은 아침 출근 시간 때 말 안 걸죠. 빨리빨리 가야 되죠. 그러니까는 좀 빨리 계산해드리고.
그러니까 손님마다 다 다르거든요. 어떤 사람은 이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그래서 얘기 이런저런 얘기 이런저런 얘기 1 시간. 왜냐면은 이제 점포 경영하면서 심심하니까도 뭐 친구들 손님들을 사귀는 거죠. 친구라고 사귀는 거죠. 그러면 뭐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사주거든요. 뭐 사주기도 하고 뭐 커피 한 잔 사주기도 하고 내가 사주기도 하고, 이제 경영주가 계산을 직접 돈으로 결제해서 사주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그냥 주는 게 아니구나, 이 사람이. 자기가 직접 현금으로 결제해 가지고 주는구나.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본사로 돈이 가 가지고 거기서 인제 우리 배분율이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물건을 경영주도 어찌 보면 손님이죠. 예. 손님인데 인제 계약을 한 이제 손님이죠. 뭐 1 년간 이 점포를 운영하겠습니다. 뭐 2 년간 이 점포를 운영하겠습니다. 어찌 보면 손님이죠. 손님인데 인제 그 이제 본사와 약속한 사람인 거죠. 그러니까 책임자죠, 책임자. 그런 사람이 인제 친구들 데리고 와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내 돈으로 결제하고 인제 먹으라 그러는 거죠. 먹으라 주고 뭐 이렇게. 그럼 그 사람은 미안하니까 자기 돈으로 한번 사기도 하고. 만나는 장소가 편의점이죠. 예. 거기 뭐 12 시까지 와." 뭐 이런 식으로 인제 하는 거죠. 예. 그리고 편의점 24 시간은 굉장히 그러니까 1 분, 10 분, 5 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면은 만약에 점심시간 12 시부터 1 시까지인데 뭐 FF 뭐 주먹밥, 삼각김밥 이런 것들이 뭐 팔 수 있는 폐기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시간이 적어도 1 분 전에만 스캔을 해서 찍어도 판매가 가능해요. 근데 인제 그 시간대가 지나 버리면은 스캔이 안 돼요. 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편의점에서는 1 분, 1 분이 굉장히 크다. 1 분 30 초 이런 것도 크다. 이제 그걸 알 수 있고, 이제 그래서 인제 손님들이 더 잘 알아서 딱 뒤에 보고 유통기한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들은 안 사죠. 그러면 이제 그런 경향이 많은 손님이 많은 점포다 그러면은 미리 빼두는 게 좋죠. 그럼 손님이 항상 오면은 '아, 여기는 신선한 주먹밥과 뭐 도시락이 있구나.' 이제 그거를 인제 인지를 하고 더 손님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, 그러니까 손님에 따라 달라. 어떤 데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그런 손님들이 많은 곳에서는 그냥 냅두면 돼요. 그냥 냅두고 안 지키면은 이거는 유통기한 지났다고 다른 거 그냥 고르시라고 그렇게 하면 해도 되고, 그런 데도 있고, 또 어떤 곳은 굉장히 깐깐하신 분이 많이 계신 곳은 좀 뭐 미리미리 이제 빼두면은 손님들이 좋아하시죠. 예. 그리고 좀 폐기가 많이 나더라도 처음에 뭐 점포 양수를 받았을 때는 좀 조금 약간 과대하게 이제 발주를 하죠. 폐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도. 왜냐면은 이제 항상 물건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PR하기 위해서 뭐 손님들 오시면은 항상 뭐 친절하게 할 수밖에 없고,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원래 물건이 한 10개 있으면은 뭐 1개 먹을 거 한 2개 먹거든요. 좀 양이 그러니까는 그 진열이 많이 돼 있으면은 저도 손님으로 갈 때 만약에 주먹밥이 뭐 20개, 30개다 그러면은 한 개 살 걸 2개 사고 3개 사거든요. 왜냐면 양이 그러니까 이게 뭐 30개, 40개 있으면은 이게 이제 이 점포는 장사가 어느 정도 되니까 이게 회전율이 좋을 거라 생각하고 또 신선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고 하면은 그것들을 이제 더 많이 사가죠. 예. 그러니까 계속 그게 계속 그 좋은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. 근데 이제 점포에 딱 들어갔는데 주먹밥 1개, 김밥 1개, 도시락은 없고 뭐 이런 데는 아, 장사 여기는 죽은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라면 쪽으로 가자. <laughs> 라면은 유통기간이 기니까 이제 라면, 과자 이런 쪽으로 가. 과자도 유통기간 지난 거 많아요. 제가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할 때 주된 일이 12시 땡 되면은 유통기간 지난 상품들 찾는 거예요. 엄청 나옵니다. 진짜 엄청 나와요. 과자 쪽에서도 많이 나오고 음료수 쪽에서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안 먹는 음료수들 많거든요. 그럼 그런 것도 있고 유통기간이 막 5일, 3일 남는 것도 많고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게. 그래서 딱 보고 특히 또 저기 냉동식품, 뭐 냉동만두 이런 것들도 유통기간이 짧아요. 보기보다. 1년이라고 하지만 그 냉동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금방 지나가 버려요. 예, 그래서 아르바이트생 할 때 그 유통기간 지난 거 하루 만약에 오늘이 이제 3월 2일이다 그러면은 3월 2일까지라고 적혀 있는 거는 팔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2022년 3월 1일까지 판매 적혀 있는 거는 판매할 수 없잖아요. 그런 것도 찾는 거죠. 그러니까는 이제 자정이 딱 되면은 이제 3월 1일자 거는 다 못 팔잖아요. 그러면 그거 딱 찾아가지고 그리고 미리미리 알아두는 거죠. 머릿속에. 그러니까 안 적어 놓고. 그러니까 항상 저는 뭐 아르바이트생 할 때 평일 야간을 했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5일 동안 이제 할 거 다 하면은 유통기간 보는 거예요. 유통기간 봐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알잖아요. 여기에 뭐가 있고 여기에 뭐 한 5일 남은 게 있고 여기에 한 20일 남은 게 있고 뭐 그런 것들 다 봐두죠. 어느 정도는 기억을 해두죠. 그러니까 안 적어놔도 돼요. 머릿속에 어느 정도 기억해 놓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다음날 가보면은 팔려 있으면 뭐 나간 거고. 근데 그런 거 잘 안 팔려요. 안 팔리니까 그게 유통기간이 며칠 안 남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머릿속에 있다가 이제 그걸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그 경영주 분한테 이제 보고를 하죠. 그러면 이제 보고하면은 뭐 먹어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놔둬라, 뭐 확인해야 된다, 자기가 그 진짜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놔두라 그래요. 그럼 이제 놔두면은 그 사람이 출근해 보고 맞으면은 오케이 하고, 그러니까 경영주가 해야 될 일을 제가 많이 도와주는 거죠. 저는 뭐 경영주 했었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적으로 뭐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 계속적으로 도와드리니까 이 사람이, 이 경영주가 나를 믿는 거예요. 아, 그래도 이 아르바이트생이 열심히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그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은 이제 먹으라 그래요. 그래 뭐 그럼 먹고 나서 껍데기는 놔두라 그래요. <laughs> 확인한다는 거죠. 예. 껍데기는 놔둬 그러면 이제 제가 먹고 껍데기는 놔두죠. 그럼 뭐 어떤 건 안 팔리는 것들 보면은 그 체리 블리썸인가 뭐 그런 것들이 있고 팝콘인가 뭔가 한 박스가 나와요. <laughs> 안 팔려가지고. 그러면 씨, 과자를 씨, 와, 배 터지게 먹는 거야. 배 터지게. 한 박스가 안 팔린 거예요. 진열을 안 하셨는지 아니면은 사람들이 아예 그냥 광고도 없었는지 그런 뭐 조금 이제 그 상품 개발팀 그런 데서 뭐 농심이나 무슨 뭐 오리온 이런 데서 개발을 할 거 아니에요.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걸 광고를 많이 때리고 사람들한테 홍보를 많이 했어야 되는데 홍보가 안 됐다든지 아니면 맛이 없다든지 뭐 그런 뭐 판촉을 못 했다든지 그런 이유로 인해서 그게 안 팔린 거예요. 만약에 한 박스에 16개가 들어있는데 한두 개밖에 안 팔린 거예요. 뭐 2+1에 1+1에서 팔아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그 판촉을 못 한 거예요. 그런 것들 보면은 막 한 다다다다닥 막 한 박스 시켰는데 막 한두 개 팔리고 막 열 몇 개씩 나오는 거예요. 막 폐기가. 그러면 이제 그 밤에 그 새벽에는 과자 파티 하는 거죠. 과자 막 그 유통기간 이제 하루 지난 거잖아요. 과자는 거기서 거기잖아요. 그러니까 막 과자 엄청나게 먹는 거죠. 과자 먹고 뭐 소세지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, 그다음에 저기 또 즉석식품 뭐 순댓국 그 뭐 그 이렇게 포장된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거. 그리고 무슨 뭐 과자부터 시작해 음료수도 많이 나와요. 음료수. 여름에 많이 팔다가 남아가지고 뭐 파워에이드나 뭐 게토레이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, 게토레이 색깔별도 많이 있잖아요. 그리고 무슨 뭐 비타민 C라고 해서 그 이제 네모난 거, 아니 네모난 거란다, 동그란 거 그런 것들. 그런 것들도 그 노란색, 분홍색, 빨간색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런 거. 그런 것들도 보면은 유통기한 지난 것들 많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 막 <laughs> 이제 보여드리고 놔두고 이제 다음날 이제 아니면 그 이제 경영주분께서 드시는 경우도 있고. 근데 경영주분이 드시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이가 대부분 이제 연로하셔서 60대 분들이 많이 계셔서 건강이 다 안 좋으세요. 그러면 이제 음료수, 과자 뭐 이런 거 다 전부 다 달달하잖아요. 설탕 많잖아요. 그러니까 안 드세요. 그러면은 뭐 이제 냅두고 2, 3일 놔두면은 이제 제가 다 먹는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는 아르바이트생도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. 어찌 보면은 이제 그 경영주에 따라서, 경영주가 젊은 사람이다 그러면은 이제 뭐 이런저런 혜택이 또 있고, 경영주가 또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혜택이 있는 거고. 그러니까 그 경영주마다 다 다른 거고, 또 알바생 특성에 따라 또 다 다른 거고, 또 여자 다르고 남자 다르고, 또 뭐 결혼하신 분도 다르고 또 결혼 안 하신 분도 다르고, 그러니까 아르바이트생들 그러니까 다 달라요. 점포마다 또 위치마다 다 다르고, 또 특이한 게 또 뭐 CU, GS, 뭐 미니스탑, 세븐일레븐 그 상호명에 따라서도 좀 많이 달라요. 그 경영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그 분위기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성을 많이 가지고 있죠. 하여튼 뭐 여기까지만 하고 또 진행을 또 잠깐 끊었다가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